나이가 들수록 몸의 근육이 감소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연구결과에 따르면 40대 이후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루 10분 운동을 한 사람들보다 근육이 20% 빠르게 감소한다고 합니다. 반면 주 2회 하루 30분 정도 꾸준하게 운동만 해도 근육이 줄어들고 기초대사량이 줄어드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비만탈출연구소에서 집에 누워서 아침 저녁으로 하루 6분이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방지하고 기초대사량도 유지하는 온몸이 개운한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해주세요. 첫 번째, 누워서 다리 벌리기. 누워서 다리 벌리기 운동은 누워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엉덩이 강화 운동입니다. 엉덩이 근육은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 가는 힘을 분산시켜 관절의 부담과 부상 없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엉덩이를 강화하려면 스쿼트를 하라고 하던데요.
물론 헬스장에 가서 스쿼트를 하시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운동을 이제 막 시작하신 초심자분들은 움직임 자체가 원활하지 않기에 당장에는 고관절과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허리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지만 엉덩이의 움직임을 느끼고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누워서 다리 벌리기 운동을 먼저 하시면 앞으로 스쿼트까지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누워서 다리 벌리기 운동 방법. 침대에 누워서 바로 영상과 같이 발바닥을 침대에 대고 무릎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양 다리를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다리를 벌림과 동시에 발바닥이 서로 마주보도록 해주세요. 다리를 벌리셨다면 다시 다리를 모아주어 원상태로 돌아와 주세요. 이렇게가 한 동작입니다. 이제 누워서 다리 벌리기 동작을 60초 동안 진행해주세요. 동작을 하시다가 너무 쉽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고무밴드를 이용하시어 다리에 걸어두시고 진행하시면 보다 더 큰 엉덩이 자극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리를 벌리실 때 엉덩이 근육이 움직이고 있다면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60초가 지났습니다. 이제 10초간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쉽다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엉덩이 근육에 열이 나거나 사타구니 쪽이 약간 아파오시지 않나요? 정말 잘 따라하고 계신 겁니다. 다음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누워서 엉덩이 들기. 누운 상태 그대로 발 뒤꿈치로 바닥을 지지한 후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엉덩이를 조금만 들어도 충분합니다. 만약 허리에 부담이 간다면 부담이 가지 않는 가동 범위까지만 움직여주세요. 이제 60초 동안 누워서 엉덩이 들기 운동을 진행해주세요.
운동을 진행하는 데 있어 무릎이 아프다면 무릎의 각도를 90도 이상 두거나 발을 엉덩이에서 멀리 두어 진행하고, 만약 허리가 아프시다면 아랫배에 힘을 준 상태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10초간 쉬어주세요. 잘 따라오고 있으신가요? 처음 운동하시는 거라면 힘드신 게 당연한 겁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세 번째, 엎드려서 다리 뒤로 차기. 엎드려서 다리 뒤로 차기 동작은 엉덩이와 다리의 회전을 담당하는 중둔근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엎드려서 다리 뒤로 차기 운동 방법. 자리에 엎드린 다음 한쪽 다리를 들어 위로 살짝 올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내려줍니다. 다리를 내리실 때 절대 전부 다 내리시는 게 아닌 엉덩이에 힘이 빠지지 않을 때까지만 내려주시고 다시 올려주시면서 근육의 움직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한쪽 딱 10개씩 양쪽 번갈아가며 엎드려서 다리 뒤로 들기 동작을 60초 동안 진행해주세요. 움직이실 때 통증이 느껴지시지 않으신다면 동작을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나 아주 가끔 엎드려서 다리를 뒤로 들어 올리시다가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허리 통증이 있으시다면 다리를 들어 올리는 가동 범위를 최소화하시고 엉덩이에 힘을 주는데 집중해주세요. 많이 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움직이시는 게 우선입니다. 비만탈출연구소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다치지 않고 운동하셨으면 합니다. 60초가 지났습니다. 10초간 휴식해주세요. 무릎 수술을 하신 저희 어머니도 꾸준하게 따라하고 계신 동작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포기하시지 말고 마무리 3가지 동작까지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옆으로 누워서 다리 벌리기. 옆으로 누워 양쪽 다리를 모으신 다음 화면처럼 무릎을 약간만 구부리시고 발 안쪽을 맞대어 주세요. 그 다음 한쪽 다리를 바깥으로 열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무릎을 맞댄 원래 상태로 돌아와 주세요. 이렇게가 한 동작입니다. 이제 60초 동안 옆으로 누워서 다리 벌리기 동작을 진행해 주세요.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벌리시다 보면 과하게 벌리셔서 고관절에 통증을 느끼시거나 허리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만약 그러시다면 움직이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운동해주세요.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 그냥 다리를 벌리며 운동하시는 게 쉬워지실 겁니다. 만약 쉬워지셨다면 밴드를 활용하여 다리에 걸어두시고 저항을 느끼며 운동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벌써 30초가 지났습니다. 돌아 누워서 반대 다리도 진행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10초 동안 휴식해주세요. 점점 하체를 쓰고 있고 엉덩이 근육이 생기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아주 정확하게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다섯 번째, 옆으로 누워서 다리 들기. 전 동작과 같은 자세로 옆으로 누워주세요. 이번에는 무릎을 굽히는 것이 아니라 다리를 펴신 상태에서 그대로 화면처럼 위쪽을 향해 다리를 들어줍니다. 팔은 바닥을 짚어주시어 무게중심을 맞춰주시고요. 다리를 들어 올리셨다면 다시 다리를 내려주시는데요. 다리를 내리실 때 힘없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에 힘이 풀리지 않는 만큼만 내리시고 다시 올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가 한 동작입니다. 근육의 긴장감이 풀리지 않으며 운동을 하신다면 보다 근육이 빠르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하는 부위에 집중해서 힘을 주고 진행해주세요. 한쪽 땅 10회씩 양쪽을 번갈아가며 옆으로 누워서 다리 들어올리기 동작을 60초 동안 진행해주세요. 동작을 하시다 보면 골반에서 소리가 나신다는 분들이 더러 있으십니다. 골반에서 소리가 나신다면 우선은 소리가 나지 않는 범위까지만 진행하신 다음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졌을 때 점차 각도를 넓혀나가 주세요. 30초가 지났습니다. 몸을 뒤집어 반대쪽도 같이 진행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10초간 휴식해주세요. 정말 잘 따라오셨습니다. 벌써 마지막 동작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어 마지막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동작, 누워서 다리 좌우로 교차하기. 바닥에 허리가 뜨지 않게 누운 상태로 다리를 들어 발바닥이 하늘을 보게 합니다. 그 다음 팔을 엉덩이 옆에 바닥에 붙이고 다리를 좌우로 교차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60초 동안 계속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운동이 지속되다 보면 허리가 아픈 분들이 있으신데요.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졌는지 확인하시고 허리가 떨어졌다면 밀착해서 붙여주신 다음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움직여주시면 비교적 부상 없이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잘 하시는 분들은 복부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실 겁니다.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다리를 교차하는 속도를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60초가 지났습니다. 어떠셨나요? 누워서 하는 운동임에도 생각보다 엉덩이 근육이 불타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심호흡을 하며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침대에 누워 1에서 4까지 숫자를 세며 숨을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그런 다음에는 4에서 1까지 숫자를 세며 미간과 턱, 어깨에 힘을 빼주며 숨을 천천히 내쉬어주세요. 이렇게 몇 번 심호흡을 해주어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오늘 이렇게 집에서 아침 저녁으로 6분만 하면 튼튼한 엉덩이 근육을 만드는 6가지 동작을 진행해봤습니다. 쉬는 시간이 부족하셨을 텐데도 정말 잘 따라와 주셨습니다. 운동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만탈출연구소에서 제작하는 운동들은 무릎 수술을 하여 무릎이 불편한 저희 어머니를 위해 제작된 운동입니다. 그러니 무릎, 허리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 또한 부담 없이 따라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불어 비만탈출연구소 채널은 운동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 이제 막 시작했지만 갈피를 잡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맨몸 운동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할 것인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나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꾸준하게 해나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작이 늦었다고 생각하시지 않도록 비만탈출연구소가 함께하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